안녕하세요. 공모주 투자하는 조롱이에요. 케이비 제이십이호 스팩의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왔어요. 케이비 제이십이호 스팩의 공모가는 이천 원이고 공모총액은 백억 원, 일반 투자자 공모총액은 이십오억 원이에요. 청약 기간은 구월 십삼일부터 구월 십사일까지이고 주관사는 케이비증권이에요. 청약 수수료는 천오백 원이에요. 환불일은 구월 십육일이고 최소 청약 증거금은 이만 원이에요. 증권신고서상 임원의 주요 엠앤에이와 아이피오 경력 사항이에요. 스팩은 우회상장을 하기 위해서 설립된 회사이기 때문에 경력 사항을 참고하셔서 청약하시거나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케이비 제이십이호 스팩의 수요 예측 결과를 핵심 정리해볼게요. 공모가는 이천 원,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백사억 사천만 원이고 기관 경쟁률은 천이백구 점 육 대 일이고 유통가능 금액은 백억 원이에요. 의무 확약은 이십사 점 오육 퍼센트이고 유통물량 비율은 구십오 점 칠구 퍼센트이고 상장 예정일은 미정이에요. 조롱이는 겹치는 공모주 청약 일정이 없어서 비대청약 참여할 예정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